네, 반갑습니다. 일단은 차트 자체를 보고 있는 게 큰 파동, 이 하나의 파동이 이게 추세 A인지 B인지에 대해서 볼 때 저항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얘가 추세라면 전체적으로 내려오는 올라가는 파동을 봤었을 때 여기 쌍봉대가리가 하나 있죠. 쌍봉대가리 저점 자리가 있고 이 자리가 소파동의 ABC 저점 자리다. 그리고 이 자리 올라가는 과정에서의 이런 ABC로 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도 거래량이 있는 자리죠. 그래서 이런 구간들에 대해서 공통된 저항 자리가 있을 것이고 이 올라가는 파동이 조정이라면 이 구간을 뚫지 않고 하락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전체 파동상에서 618 구간쯤 된다는 점, 올라가는 파동, 이 내려오는 파동이 일단 이렇게 ABC로 볼 수가 있고 올라가는 파동이 얘를 C1으로 보고, 얘를 이제 A로 보고 얘를 조정으로 볼 수가 있겠죠. 올라가는 과정에서 C1, C2, C3 형태로 상승해 준다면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파동만큼 또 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 구간쯤에서 끝나지 않을까. 그래서 얘가 여기서 끝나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 내려오는 파동에 대해서 충분한 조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우리가 얘를 조정으로 인식하고 하락하는 거를 볼 수가 있는 구간이다. 이런 형태로 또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올라가는 과정에서 일단 ABC가 하나 컨펌이 났습니다. 그래서 ABC 컨펌이 났고 그 과정에 있어서 얘가 일단 조정을 했었을 때 조정의 깊이가 186만큼, 236만큼 나왔기 때문에 얘가 플랫이라면 단절된 형태가 만들어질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그 과정에서 비파 저점에 대한 피보나치 한번 대보고 자리에 대해서 618 자리 체크하게 되면은 이전 A 저점이 있는 구간쯤 된다. 생각이 가능하고, 그래서 여기가 좀 중요한 지지 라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또 A 저점도 있는 구간이죠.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게 된다면 이 구간쯤이 지지 라인으로 보여진다. 여기가 생명선 구간인데 반대로 보게 되면 이 내려가는 파동에 대해서 피보나치 대보면 786만큼 와준 이후에 382 구간이 생명선이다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이렇게 0.5 구간, 382 구간 이렇게 딱 보게 된다면 이 자리를 다시금 밟는 형태가 좋은 형태라고 생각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여기 A 고점 자리 여기 하나 있고 또 C1의 파동에서 A 고점이 하나 있죠. 그래서 이런 형태로 봤었을 때 내려오는 파동도 A 저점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도 저항 지지대가 된다라는 점, 그 관점에 있어서 얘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구간을 지지하게 된다면 전체적인 A, B, C, D, E 파동을 올라갈 것이다 생각을 하고 이후에 마지노선 자리 이 구간까지 하락을 하게 된다 했었을 때도 결국은 지지 라인이다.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 구간을 빠르게 도달하는지 되돌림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, 만약에 여기서 만들어진 파동이 한 번 더 저항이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ABC confirm 나게 되면 여기 A 저점 챙기게 되겠죠. 동종의 구간. 그래서 이 구간에 대해서 한 번, 두 번 못 때리고 또는 ABC 형태로 저항받게 된다면 얘가 전체적인 조정이 컨펌 되는 것이고, 이런 형태가 됐었을 때 ABCD로 빠진 이후에 한 번 더 되돌림이 와서 빠지는 형태도 볼 수 있다. 그래서 이 내려오는 과정에 있어서 롱 타겟팅 가능할 것이고 계속 대응이 가능해야 된다. 대응을 해줘야 되는 구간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 정도 보고 있는데, 이거 이후에 전체적으로 4시간 이런 봉 봤었을 때 내려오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복마감도 좀 주의해서 보면 될 것 같고, 복마감 시가자리 좀 이쯤이 되겠죠. 그래서 얘가 내려왔었을 때 한 번 더 빠지게 됐었을 때 4시간 복마감상 이 구간의 시가를 장악을 하게 된다면 얘가 새로운 추세가 될 것이다. 되돌림을 좀 보고 하방 베팅할 수 있는 구도가 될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여러 가지가 좀 보여지는데, 그래서 한 번 더 상승할 것인가 했었을 때 좀 작은 분봉 더 들어가 보면 이 내려오는 파동도 전체적으로 5분 봉상 봤었을 때 가장 거래량이 터진 캔들의 시작 자리가 A 저점입니다. 그래서 캔들의 시작 자리 여기죠. A 저점이고 현재 여기서 저항이 한번 발생했다. 그럼 얘가 만들어진 파동이 얘가 C1이라면 전체적으로 C1이라면 얘가 B가 만들어지는 플랫형이 만들어진다 했었을 때 이건 저항대가 되겠죠. 그래서 내려오는 파동이 카운팅 했었을 때 AB, CD 1호 가능한데, 그래서 대충 봤었을 때 이 구간쯤 저항대가 있다. 그래서 이 구간에서 차트가 이 구간을 거래량을 실으면서 뚫는지 그렇지 않는다면 전체적으로 플랫으로 끝나고 차트가 한 번 더 빠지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게 된다면 이 구간에 대해서 저항이 발생했었을 때 볼 수 있는 구간이 이전에 넥라인 구간쯤 된다 해서 파동이 빠진다면 A, B, C 형태로 빠지게 되고, 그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연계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그러면 이게 올라가는 파동이 A라 했었을 때 얘가 B가 된다면 전체적으로 되돌림상에서 볼 수 있는 게 얘가 382, 0.5 구간쯤 되는데 382까지는 안 오지는 구간이고, 그래서 382 구간까지는 우리가 하락을 하더라도 되돌림을 볼 수가 있는 구간이 아닐까. 그래서 반등했었을 때 다시금 618 구간에서 이런 구간 저항이 발생하는지 보면 될 것 같고, 그냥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게 또 기간 조정이면은 빠르게 익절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로 대응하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큰 관점 자체는 여기서 플랫이 여기서 끝이 날 것인가, 한 번 더 만들어지면서 파동이 5개가 만들어질 것인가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, 만약에 이게 얘가 조정이 아니고 추세라고 한다면 다시금 이 자리에서 힌트가 만들어질 거다. 내려오는 파동이 또 조정이 만들어진다면 얘가 C1이었겠죠. C1에 C2에 C3 형태로 상승하는 거 또 볼 수가 있는 대응이 가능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때에 맞춰서 그냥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.